이천이십이 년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실시하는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청렴체감도 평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실시하며 크게 두 가지 설문조사 방식으로 측정합니다. 첫째, 측정 대상의 업무를 직접 경험한 국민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외부 업무 설문조사. 기관의 부패 개연성이 높은 주요 업무의 부패 인식 및 부패 경험 항목을 중심으로 행정서비스를 직접 경험한 국민이 업무 처리 과정에 부패, 비위 행위가 없었는지 평가합니다. 둘째, 각급 기관 소속 공직자가 대상인 조직 내부 운영에 대한 설문조사. 조직 내부의 모든 업무의 과정에 부패 인식 및 부패 경험 항목을 중심으로 공공기관 소속 직원이 기관 내부 운영 과정과 조직 문화 속에서 청렴도가 얼마인지 직접 평가합니다. 이렇게 외부와 내부, 공직자와 일반 국민을 아우르는 심사 과정은 우리의 삶을 청렴에 한 발 더 가까워지게 합니다. 같이 해야 가치 있는 청렴. 나, 너, 우리가 함께 만드는 청렴사회. 이천이십이 년 국민권익위원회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는 청렴사회의 밑거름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로 청렴사회를 완성하세요.